마이너스 이랑 x가 같아지는 점. x는 얼마 되나요? 이. 그럼 얘가 이 콤마 이겠죠. 됐나요? 요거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킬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얘는? 자, 하나씩 그 두 점만 이, 하면 돼요. 얘가 어디로 가겠어요? y는 x로 가시면 여기 <clears throat> 영 콤마 마이너스 이로 갈 거고요. 어, 요렇게 하시면 여기 파란색이 누구냐면은 역함수의 그래프예요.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는 볼게요. 정의역, 공역 이렇게 줬어요. 자, 얘는 원래 이게 없으면 이 아이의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꼭지점이 영 콤마 일이고요. 포물선이 이렇게 될 건데요. 됐나요? 정의역은 양수 쪽이래요. 정의역은 양수 쪽이니까 여기는 관심이 없어요. 됐죠? 그 다음에 공역은요, 어디서부터요? 일보다 큰 쪽이니까 치역과 공역도 같아요. 그럼 요거에 대한 역함수가 존재하겠죠? 됐나요? 그럼 치역이 여기니까 얘는 정의역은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시겠죠. 뭐. 됐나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떻게 될 거냐면은 y는 x가 여기 있잖아요. 그쵸? 여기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어, 얘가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럼 이 함수의 그래프를 만들어 볼까요? 어떻게 하면 돼요? 자, 보세요. 아, 정의역, 공역, 이자, 치역 찾아놨죠? <clears throat> 바로 두 번째 스텝으로 가면 돼요. x는 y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됐나요? 세 번째 스텝으로 갈게요. 정리할게요. y제곱은요, x 빼기 일이고요. 그럼 y는 두 종류가 나오겠네요. 루트의 x 빼기 일일 수도 있고요. y는요, 마이너스 루트의 x 빼기 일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요, 여기서 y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 라고 했으니까 y가 무슨 값이 나와야 돼요? y가 음수값이 나와야 돼요. y가 음수값? 그래프 잘못 그렸죠? x가 음수 쪽이니까 어디여야 되냐면요, x 정의역이 음수 쪽이죠. 왜 아무도 말 안 해요? 야, 야, 야. x가 영보다 작으니까 이쪽이잖아요, 이쪽. <clears throat> 그쵸? 그럼 여기에 대칭 이동시키면 어떻게 돼요? 얘는 요 점이고 여기서 이렇게 돼요. 그쵸? 오케이? 그럼 얘가 누구냐면은 얘예요, 얘.
이해되셨나요? 아까 얘는 누구였냐면요, 이 정의역이 이렇게 됐을 때 역함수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걸 기억하시라고요. 이거 몇 차 함수예요? 이 차 함수인데 이 차 함수 전체예요? 일부분이에요? 일부분이에요. 이 차 함수 전체는요, 역함수가 있을 수 없어요. 일 대일 함수가 아니니까. 이 차 함수의 일부분의 역함수는요, 요런 함수 아니면 요런 함수. 이거 시험범위예요. 루트가 들어가 있는 함수예요. 이런 함수를 우리는 앞으로 무리함수라고 부를 거고요. 됐나요? 함수 마지막 단원에 있는 함수예요. 됐나요? 그래서 이 차 함수의 일부분의 역함수는요, 무슨 함수가 된다? 무리함수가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차 함수의 일부분의 역함수는요, 무리함수가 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다 죽어가죠, 그죠? 왜 이렇죠? 지금 할 게 많은데 오늘 역함수 끝내야 되는데. 됐죠? 힘내세요. 우리 갈 길이 멀어요. 지금 이렇게 지치시면 안 돼요. 자, 화이팅 합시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보기 십 번 별표하세요. 보기 십 번. 됐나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이제 이런 문제를 풀 거예요. 얘는 그림으로 푸는 게 아니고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이거랑, 근데 양수 쪽이에요. 아, 역함수가 있는 거예요. 이 차 함수의 일부분이랑, 자, 역함수의 그래프 교점을 구하는 거예요. 됐나요? 그럼 역함수 만들어서 교점을 구하는 게 아니고요. y는 x제곱이랑 누구가 만나는 점을 구하라 그랬어요. y는 x. 됐나요? 그러면 x제곱이고요. x랑 같아지면 될 거고요. 넘기시면 x제곱 마이너스 x가 영이고요. 됐나요? x, x 빼기 일이 영이고요. x는 그죠? 영이 나오고요. 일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x가 영일 때 이거나 이거나 값이 같다는 거잖아요. 그럼 교점이 누가 돼요? 영, 영 아니면 일, 일이잖아요. 여기서 끝내면 큰일 나요. 확인하셔야 돼요. 이 영, 영과 일, 일이 이거 위에 있는 점이냐 이거예요. 교점이면 당연히 이거 위에 있는 점이어야 되잖아요. 확인해 보셔야 돼요. 여기 영 집어넣으면 영 나오나요? 오케이, 됐어요. 일 집어넣으면 일 나오나요? 오케이, 됐어요. 일보다 큰지 영보다 큰지 작은지도 다 확인하시고요. 이해됐나요? 오케이. 무슨 뜻인지 알겠죠? 안 나올 때가 있다고요. 안 나올 때가. 안 나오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없애야 돼요. <clears throat> 걔는 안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집어넣고 확인하시라고 그랬어요.
무작정 이거의 답이 얘의 교점이 아니라고요. 여기는 두 개가 나왔지만 하나만 나올 수도 있고요. 교점이 없을 수도 있고요. 다양한 상황이 펼쳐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확인하시라 그랬어요. 안 하면 큰일 나요. 힘냅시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네. 뒤에 좀 어렵네요. 하나만 하고 마칠게요. 네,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아, 두 개만 할까요? 하나만 할게요. 아, 하나만 할 거면요. 얘를 할게요. 이게 더 중요해요. 자, 익힘 칠 번 보시면요. 얘가 없으면 이차함수 전체인데 잘랐어요. 이차함수의 일부분이에요. 이차함수의 일부분인 역함수 지엑스는 우리는 정체는 알아요. 이거 그리면 뭐 나와요? 무슨 함수 나온다고요? 이차함수의 일부분인 함수의 역함수는 무슨 함수가 된다고요? 그쵸. 루트가 있는 함수, 무리함수가 돼요. 그럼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누가 되나요? 야, 씨. F의 역함수고요. 역함수의 역함수 누가 되느냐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차함수 전체가 아니고요. 이차함수의 일부분이 된다고요. 됐죠? 어, 그치만 우리는 얘를 만들 거예요? 안 만들 거예요? 안 만들 거예요. 왜? 둘이 만나는 점 됐나요? 엄마랑 아빠가 음, 그죠? 어디서 만나요? 라고 물었는데 굳이 나, 나는 여러분들 그죠? 뭐냐면은 엄마 아빠 둘 다 몰라요. 그죠? 그냥 누구랑 누구랑 만나는 걸 보면 돼요. 아빠랑 너네랑 만나는 걸 보면 주변 보시면요, 엄마도 같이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누구의 교점을 찾을 거예요? 사분의 일의 x의 제곱 플러스 삼이랑 x랑 같아지는 걸 찾으면 되잖아요. 풀게요. 됐나요? 풀면요, 어떻게 돼요? 얘는 사를 곱할게요. x제곱 플러스 삼 이퀄 사엑스고요. 넘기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 이퀄 영이고요. 인수분해 할게요. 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셨죠? 오케이. 그러면 x는 삼이고요. x는 일이잖아요. 그럼 교점은 누구랑 누구예요? 일, 일 괜찮고요. 삼, 삼 괜찮고요. 됐나요? 체크하라 그랬어요. 일, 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성립 하나 안 하나? 일 집어넣으면요. 사, 사, 일 나오네요. 됐어요. 일, 일 되고요. 이것만 보시면 안 돼요. x 영보다 크다 그랬잖아요. 영보다 크고요. 영보다 크니까 되겠네요. 안 된다고요. x는 영보다 큰데 y가 영 이상한 놈이 나올 수 있다고요. 자, 여기다 삼을 집어넣으시면요. 구, 삼, 십이, 삼 되네요. 오케이, 됐어요. 거기까지 해놓고 확인하시면 돼요. 됐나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확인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요, 점 두 개 나온다 그랬는데요. 됐나요? 근데 답이 두 개 나왔으니까 끝난 거예요. 그 실은 안 하셔도 되는데, 됐나요? 그냥 뭐 교점의 개수를 구하세요. 뭐 이런 거 나오시면요, 다 확인하셔야 된다고요. 여기는 두 개가 나온다는 걸 아니까 두 개 나왔으면 되는데 몇 개 나오는지 모르는 상황에서는요, 다 너 되나 안 되나 다 일일이 시, 그죠? 신원 파악을 하셔야 된다고요. 됐죠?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는 어떻게 돼요? 자, 이거 할 때도요, 공식 쓰셔도 되는데, 자, 보세요. 지금 이거예요. 여기에 일, 일이고요, 삼, 삼이고요, 대각선이잖아요. 한 변의 길이 얼마예요? 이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이잖아요. 길이 얼마? 네. 됐죠? 휴. 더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울어버릴 것 같아서. 네. 네, 잘 버텼어요. 네. 어려, 어려운 거 했어요. 어려운 거. 숙제 체크하시고 짐 싸셔야죠. 페이지 백칠십사부터 페이지 백팔십 페이지까지 하시고요. 플러스 뒤쪽에 한 페이지 더 해야 돼요. <laughs> 페이지 백팔십오 하고 경우의 수 연습 문제 또 하고 올게요. 이번에는 순열, 순열은 많으니까, 아니 여기, 여기가 좀 어려우니까, 아니 안 어렵잖아요. 삼백팔부터 삼백십 여기 할게요.
개별 과제 있고요. 확인학습이 왜 다 못 끝내죠? 스물다섯 개, 어, 채점은 다 하셨죠, 그죠? 어, 그러네. 잘 하셨네. 이렇게. 자, 확인학습 오답 노트. 보시고요. 요거는 수요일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오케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갑시다. 확인학습 다 마무리 다 됐죠? 오케이. 답지 안 가져가신 분 없고요. 네.